풍수지리에서는 공간의 끼, 키, 흐름이 사람의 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그래서 나쁜 기운을 막거나 막힌 기운을 풀기 위해 반드시 버려야 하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행운이 찾아옵니다. 아래는 집안에서 반드시 버려야 할 물건 톱 텐이에요. 풍수지리상 집안에서 반드시 버려야 할 물건 톱 텐. 일. 고장난 가전제품이유. 멈춘 기운, 정체된 운을 만들어 재물운과 건강운을 막습니다. 버리거나 수리해야 합니다. 특히 고장난 시계, 티비, 냉장고는 나쁜 기운의 상징이에요. 이. 깨진 그릇, 금간 유리컵이유. 금쿰. 이 간 것은 가족 불화와 재물 손실을 뜻합니다. 아무리 아까워도 버리는 게 좋습니다. 특히 식탁 주변에 두면 가족운이 흔들립니다. 삼. 죽은 식물, 시든 꽃이유. 생기가 사라진 기운이 음기, 인치를 불러들입니다. 화분은 정리하고 생기 넘치는 식물로 교체하세요. 사. 오래된 신문, 책, 잡동사니 이유. 묵은 먼지는 탁한 기운, 조치를 만들어 재물과 명예를 가립니다. 특히 거실이나 침실 구석의 종이더미는 바로 버리세요. 오. 이별한 사람, 과거 연인의 물건 이유. 과거에 정체된 감정이 현재의 연애운, 인연운을 막습니다. 사진, 편지, 선물은 깔끔히 정리하세요. 특히 침실에 두면 좋지 않습니다. 육. 낡은 속옷이나 이불 이유. 기운이 머무는 곳이므로 음습한 에너지가 쌓이면 건강과 연애운 모두 저하됩니다. 새로 교체하면 양기 양치가 올라옵니다. 칠. 신발장 속 오래된 신발 이유. 바른 운의 출입구입니다. 다른 신발은 새로운 기운의 유입을 막습니다. 한 달 이상 신지 않은 신발은 정리하세요. 팔. 문턱 근처의 쓰레기나 먼지 이유. 현관과 문은 재물과 행운이 들어오는 통로입니다. 항상 깨끗이 청소하고 신발은 가지런히 놓으세요. 구. 낡은 수건, 걸레 이유. 오래된 수건은 탁한 물기와 음기를 품어 건강운을 해칩니다. 삼 년 육 개월마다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 십. 불필요한 거울 또는 금이 간 거울 이유. 거울은 기운을 반사시키는데 잘못된 방향, 침대 앞 등에 두면 운을 흩어버립니다. 금간 거울은 바로 교체하고 침실 거울은 가려두세요. 보너스 팁 현관, 침실, 거실은 집의 삼 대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곳에 위에 물건들이 있으면 운이 막히기 쉽습니다. 청소와 환기를 자주 하는 것만으로도 재물운, 건강운, 연애운이 상승합니다.